최근 배달업계가 배달비 무료 정책으로 소비자들의 호감을 얻고 있는 반면 소상공인을 대상으로 한 상생 방안은 오히려 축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공정거래위원회는 이 같은 내용이 담긴 배달앱 분야 자율규제 방안 이행 점검 및 재검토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이동규 기자입니다.
공정거래위원회는 지난해 삼월 플랫폼 사업자와 입점 소상공인 간 갑을 문제 해소를 위해 입점 계약 관행 개선, 상생 및 입점업체의 부담 완화 등을 담은 배달앱 분야 자율규제 방안을 내놓았습니다. 시행 일 년을 맞아 공정위가 이행 상황을 점검한 결과 일부 배달앱이 상생 및 입점 소상공인 부담 완화 방안을 변경 또는 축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우선 쿠팡이츠는 당초 전통시장 상인들에게 중개수수료 영 원의 상생 프로모션을 시행했으나 앞으로는 사 점 구 퍼센트의 중개수수료를 받기로 했고 포장 주문 서비스 중개수수료 무료 정책을 일 년 연장하는 것 외에 추가로 마련한 상생 방안은 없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배달의 민족도 전통시장 소상공인의 중개수수료를 면제하고 밀키트 개발을 지원하는 방안을 마련해 시행해왔는데 현행 포장 주문 서비스 중개수수료 무료 정책을 일부 축소해 기존 입점 소상공인들에게는 일 년간 무료 정책을 그대로 연장하되 신규 입점 소상공인들에게는 포장 주문 서비스 중개 수수료를 부과하는 것으로 변경했습니다. 이와 관련해 공정위는 이번 배달 플랫폼 자율규제 방안의 이행 점검 및 재검토 결과에 대해서는 변화하는 시장 환경을 고려해 일 년 뒤 계속 평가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뉴스온 이동규입니다.